안녕하세요, 코식입니다. 오늘은 거두절미하고 주말 동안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주말뿐만이 아니라 저번주 목요일부터 신호탄을 보여준 종목이죠. 바로 디센트럴랜드에 대해서 오늘은 다뤄보려고 합니다. 디센트럴랜드에 대해서 궁금해하셔야 하고 의문을 품으셔야 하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게 있죠? 바로 디센트럴랜드 왜 올랐는가? 이건 당연히 모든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기 때문에 제가 다뤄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궁금해하셔야 하는 내용, 디센트럴랜드 무슨 코인이기에 이렇게까지 관심들이 많이 쏠렸는지, 5일 동안 520% 가량을 말아 올리려면 관심거리도 중요하지만 이 코인의 본질도 물론 중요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의문을 품어주셔야 합니다. 뭐 짧게 차트적인 분석에 의해서만 매매를 하시려면 굳이 모르고 지나치셔도 좋지만, 그래도 이왕 투자를 하는데 코인 종목들이 어떠한 방향성을 가진 코인인지는 아시는 게 매매하시는데 재미도 있고 도움도 되는 부분도 많으실 겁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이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디센트럴랜드, 왜 급등하는 모습이 시장에 나타났는가? 내부자 고발로 타격을 입은 페이스북이 회사명을 메타로 변경한 가운데 이 영향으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으며 폭등한 가상화폐가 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31일 포브스는 메타버스 플랫폼 기반의 디센트럴랜드가 일주일 수익률 300%를 넘겼다면서 페이스북이 지난 28일 사명을 메타로 바꾼 것이 가격 상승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을 내놨는데요. 디센트럴랜드는 NFT를 적용한 블록체인 기반의 가상 부동산 거래 메타버스입니다. 이용자는 가상화폐를 통해 게임 내 땅인 랜드를 사고 팔 수가 있으며 각종 부동산 거래를 통해 얻은 수익을 직접 얻게 됩니다. NFT 코인은 쉽게 말해서 온라인상에서 부동산, 땅 거래를 하면서 수익을 올리고 그것을 현금으로 전환할 수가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훨씬 쉽기는 합니다만 아주 얕은 범위까지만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이해하기가 쉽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남들과는 다르게 매번 그날의 호재 종목만 매번 다루는 게 아니라 NFT와 김치코인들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꾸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걸 믿고 안 믿고는 청취자분들의 선택입니다. 믿는다면 수익으로 당연히 보상을 받으셨겠고, 문의도 주셨다면 남들보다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크게 챙겨나갈 수 있는 시장이었습니다. 왁스 또한 제가 전에 영상에서 풀어드린 것처럼 10%뿐만이 아니라 매수세를 동반하지 않았더라도 다시 한번 김치코인은 끝나지 않았다를 대변하는 것처럼 800원에 조금 못 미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투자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에 투자금 분할해서 투자금 불려나가는 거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정확하지도 않은 개인의 감만 믿고 투자금 전부 투자하셔서 물리시고 탈출할 때까지 기다리시고 본절 혹은 약손절 감행하시고 나면 한 달 두 달 안에 꼭 슈팅이 나오고, 그러면 정말 멘탈적으로 관리가 힘들죠. 조금만 더 버텼으면 수익 2배는 봤을 텐데 하시면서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손실을 보고 있을 때는 본절만 갔으면 좋겠다, 약손실로 끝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다가도 본절 와서 기분 좋게 물량 전부 정리하시면 다음번 슈팅 나올 때는 또 아쉽죠. 이게 반복되다 보면 투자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반복되지 않게 길라잡이 역할을 해드리는 게 제가 하고 있는 일이고요. 그리고 매번 매번 추천을 해드리는 유튜버분들도 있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오늘처럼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이더리움과 비트 또한 조정을 받고 있는 현재 상황, 그리고 비트가 53K까지 하락이 열려있다고 보이다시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너무 위험하고 신중을 가해야 하는 시장입니다. 저는 이러한 상황에서도 NFT와 김치코인 종목들은 좋아 보이는 게 있으면 분명 추천을 드렸고, 왁스는 100% 이상도 보여드리면서 저는 갈 가능성 높은 종목들은 분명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저도 100%까지의 상승을 미리 예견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건 조작이죠. 하지만 그래도 분명 추천을 드렸고 무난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 또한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는 당당하게 말씀을 매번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개인적으로 투자하실 때 힘드신 분들 분명 많으십니다. 이 영상 보고 변화를 줘야 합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이 기회입니다. 변화를 원하면 우선 움직여봐야겠죠. 움직이는 게 필수입니다. 그래야 현재 상황에서 벗어나 처음 꿈꾸던 수익률을 올릴 수 있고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체험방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질 필요 없으시니 문의 주셔서 현재 상황 포트폴리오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상담 한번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무료 체험방에서 나오는 현물 종목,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선물 포지션까지 한 번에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식이었습니다.